이번 킹더랜드 십오 회에서는 황미나 이야기에 이어 도라이가 참교육을 당하는 상황이 그려집니다. 도라이는 자기가 해야 할 일을 다을이에게 떠넘기고 외근 핑계로 매일 일찍 퇴근하고 있었습니다. 심지어 다을이네 팀원들에게 해외여행을 보내준다는 거짓말로 자기 실적만 챙기는 모습을 보이고 있었습니다. 평화의 비밀이 폭로된 여파가 도라이까지 몰락시키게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황미나는 로운이한테 까인 것에 앙심을 품고 평화의 과거를 폭로했습니다. 평화에게 이혼 기록이 남은 것은 전 남자친구가 평화 몰래 혼인신고를 해버렸기 때문이었지만 회사에서는 이해해주지 않았습니다. 평화는 이혼 경력만으로 판단하는 이상한 시스템 때문에 숨기려고 했지만 황미나에게 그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황미나는 남자한테 까인 것을 복수하기 위해 평화의 비밀을 폭로한 것이 어리석은 짓이었습니다. 평화는 다을이와 함께 맥주를 마시면서 자신의 상황을 노심초사하고 있었는데 차라리 잘 됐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이제 평화는 규정을 어긋나는 요구들을 거절할 수 있고 황미나가 저질러 놓은 행동들을 폭로할 수 있는 입장이 되었습니다. 다을이 또한 평화의 이야기를 듣고 느끼는 바가 있었습니다. 그녀의 일상은 큰 변화를 겪고 있었습니다. 마트에서 돌아오는 중에 서충재가 스크린 골프를 치러 가는 모습을 목격한 것인데요. 그때부터 다을이의 행동이 변화했습니다. 그녀는 회사를 몰래 그만두고 퇴직금을 쓰기도 했고 높은 이자율로 악명 높은 현금 서비스를 받았습니다. 강다을은 집안의 불합리한 기강을 바로잡는 결정을 내리고 평화까지 속 시원하게 해결하자 그녀 또한 이 결정에 동참했습니다. 다음으로는 다을이가 도라이를 참교육하는 방법에 대해 뇌피셜로 이야기해볼까요? 도라이는 여전히 강다을에게 일을 떠넘기고 퇴근했는데 강다을은 결산 보고서를 도라이에게 작성하라고 떠넘겨 놓았습니다. 도라이는 더 이상 피해갈 수 없어서 보고서 없이 빈손으로 들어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나 강다을은 보고서를 작성하지 않고 쿨하게 퇴근하며 팀원들을 데리고 거창한 회식까지 가버렸습니다. 강다을은 다음날 반차를 써버리며 도라이에게 화를 낼 수 없는 상황이었는데 도라이는 이것을 예상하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다을이는 도라이가 작성해야 할 보고서를 미리 만들지 않은 채 퇴근한 상황에 대해 비난하지 않았습니다. 이제 도라이는 자기 직책을 이용하여 다을이를 가만히 두지 않겠다고 혼란스럽게 날뛰었지만 이것이 다을이가 노린 함정이었습니다. 다을이는 도라이의 행동을 사전에 파악하고 모든 업무를 떠넘긴 것과 퇴근하는 상황을 알고 있었습니다. 이를 모두 드러내어 도라이의 즉각적인 강등을 바라고 있었습니다.
도라이는 기생충처럼 팀원들의 실적만 챙기던 것이 전부 들통나서 즉각 강등될 것을 바라는 마음이 있었습니다. 이로 인해 도라이는 유배지로 쫓겨나는 상황에 처하게 되겠지만 직책이 강등된 후에 다을이가 팀을 지휘하는 상황을 보는 것 또한 도라이에게 속이 시원할 것입니다. 이제 킹더랜드 십오 회에서는 도라이의 참교육과 평화의 비밀 폭로로 큰 전환점이 나타나며 강다을의 결단과 함께